오늘은 돈조이 에어캐스트 에어셀렉트 워커 발목 보조기 짧은 버전 제품 특징에 대해 알아보도록 할게요. 에어셀렉트 워커 발목 보조기는 보조기 높이에 따라 짧은 버전, 표준 버전, 엘리트 버전 총 세 개의 버전으로 나와 있으며 세 개의 버전을 각각 세 개의 영상으로 나눠 한 버전씩 설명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로 짧은 버전의 에어셀렉트 워커 발목 보조기가 되겠습니다. 짧은 버전의 에어셀렉트 워커 발목 보조기는 주로 무지외반증, 중족골 골절, 발의 스트레스 골절, 그리고 족저근막염 등의 발과 관련된 부상 시 착용하는 보조기로 좌우 공용 제품이며 사이즈는 엑스 스몰부터 엑스라지까지 나와 있습니다. 사이즈 측정의 경우 본인의 신발 사이즈를 기준으로 구매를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짧은 버전의 에어셀렉트 워커의 경우 외부는 발의 보호 기능을 제공하면서 발을 지지하는 데 도움이 되는 내구성이 있는 방강성 쉘로 만들어져 있으며 방강성 쉘 양옆에는 에어를 조정할 수 있는 에어 쉘이 들어가 있어 사전에 팽창된 전면 패널과 함께 압축 및 지지 기능을 제공해 줍니다. 그리고 통합된 팽창 시스템으로 환자가 개별화된 핏을 조절할 수 있어 발을 정확하고 안전하게 고정할 수 있습니다. 참고로 공기를 넣을 때는 양쪽에 큰 에어 펌프를 반복적으로 눌러 압박 강도를 조절해 주시면 되고요. 공기를 뺄 때는 보조기 외측 에어 펌프 밑에 있는 조그만한 펌프를 길게 눌러주시면 공기는 빠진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다음으로 생체 역학적으로 최적화된 소프트 스트라이크 기술이 적용된 밑창은 최적화된 cushioning을 통해 발바닥에 가해지는 충격을 흡수하고 분산시키면서 실험실 테스트를 거친 로커 밑창과 결합되어 자연스러운 보행을 지원하며 롤링을 개선하고 견인력을 극대화합니다. 또한 마모 방지 및 미끄럼 방지 고무 프로파일을 갖춘 밑창의 충격 흡수 이브이에이 소재로 인해 일상생활을 하는 데 있어 적합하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참고로 연구실에서 설계한 로커 밑창은 앞발의 각도를 줄여 정상적인 보행을 가능하게 하고 무릎의 과신전을 줄여주며 발가락 부분이 흔들리는 동작을 계속하여 이동성을 향상시켜줍니다. 마지막으로 개별적으로 조절이 가능한 스트랩이 두 개가 들어가 있습니다.